안녕하세요, 까지까미입니다. 드디어 로얄의 감초 같은 캐릭터 카스미가 출시되었는데요. 역시 로얄 캐릭터들 중에서 최고의 인기를 자랑하는 카스미답게 그 성능 또한 최강으로 출시되었습니다. 결론부터 말하면 한방 딜은 정말 최고입니다. 하지만 돌파를 하지 않으면 그 한방을 만들어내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죠. 그렇다면 카스미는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 알아볼까요? 인트로 후에 시작합니다. 카스미는 축복 속성의 반항 딜러입니다. 특이한 점이라고 하면 하이라이트를 사용할 때 하이라이트 게이지를 사용하지 않는데 그 대신 조건을 하나 만족해야 하죠. 바로 카스미가 가면무도회 상태여야 한다는 것입니다. 카스미는 스킬을 사용할 때마다 서로 다른 춤사위를 획득할 수 있는데 일 스킬 어둠 속의 빛과 이 스킬 함께 추는 춤이 그에 해당합니다. 이 스킬을 사용하며 얻는 춤사위 스택이 두 개 이상이면 그때 가면무도회 상태에 진입할 수 있는 거죠. 일 스킬 어둠 속의 빛은 단일적에게 데미지를 주면서 용기의 발걸음을 획득할 수 있는 스킬입니다. 용기의 발걸음은 스택당 하이라이트 데미지 증가 효과를 얻을 수 있는데요. 하지만 이 스킬은 단독으로 사용하라고 만든 게 아니죠. 이 스킬 함께 추는 춤이 그 이유를 설명해 주는데요. 함께 추는 춤은 아군에게 사용하는 버프 스킬입니다. 이 스킬을 받은 아군, 즉 댄스 파트너는 세 턴 동안 공격력 삼십 퍼센트 증가라는 파격적인 효과를 누릴 수 있죠. 그리고 댄스 파트너가 된 아군이 적을 대상으로 한 페르소나 스킬을 사용하면 유이의 추격 효과처럼 어둠 속의 빛을 사용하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스킬을 사용하면 민첩의 발걸음을 얻는 동시에 일 스킬까지 사용할 수 있죠. 민첩의 발걸음은 하이라이트의 크리티컬 효과 및 확률을 늘려줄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삼 스킬은 피어나는 마음입니다. 피어나는 마음은 단일적에게 큰 데미지를 입힐 수 있는 스킬인데 가면 무도회 상태일 때 사용하면 더 강력한 데미지를 넣을 수 있죠. 마지막으로 하이라이트입니다. 하이라이트는 가면 무도회 상태일 때 사용할 수 있으며 하이라이트 게이지를 소모하지 않습니다. 주의하실 점은 가면 무도회가 발동되고 세 턴 후 하이라이트가 자동으로 사용되니까 타이밍을 잘 계산하여 공격하길 바랍니다. 그렇다면 카스미는 어떤 캐릭터와 함께 사용하는 것이 좋을까요? 물론 딜러 일 인 체제로 사용해도 굉장히 높은 효율을 보여주지만 저는 유이와 같이 사용하는 것을 추천해드리고 싶은데요. 유이는 삼 스킬 초읽기 보상을 사용하면 놀이 친구의 크리티컬 확률과 공격력을 늘려줄 수 있거든요. 그리고 카스미의 이 스킬과 유이의 삼 스킬이 조합되면 한 턴에 세 번이나 때리면서 서로의 스탯을 올려주니 굉장히 잘 어울리더라고요.
또한 원더의 페르소나 중에서도 카스미 전용 페르소나가 하나 출시되었습니다. 바로 스라오샤이죠. 스라오샤의 오리지널 스킬은 절대 복종인데 이 스킬을 받은 적에게 넣는 하이라이트 데미지는 삼십 퍼센트 늘어나게 되죠. 게다가 스라오샤는 아고니 하이라이트를 사용하면 신의 귀라는 스택을 얻을 수 있는데 스킬 사용 시 이 스택을 소모하면서 받는 축복 속성 데미지 증가와 적의 방어력을 깎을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카스미는 아야카, 유이 그리고 스라오샤와 함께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으로 카스미의 전용 무기를 살펴보겠습니다. 카스미의 전용 무기는 황금빛 햇살로 개인적으로 카스미를 사용할 거면 이 전용 무기를 꼭 사용하는 게 좋다고 생각하는데요. 간단하게 말해서 온갖 좋은 옵션들은 전부 때려박은 수준이라 사성 무기와는 비교도 안 될 정도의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. 여기에 아고니 하이라이트를 사용하면 카스미가 주는 데미지가 늘어나는 옵션도 있어 하이라이트를 자주 쓰게 해주는 아야카와 함께 사용하면 최고의 효율을 낼 수 있을 겁니다. 그럼 개시는 뭘 껴야 할지 알아보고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카스미는 지혜 플러스 미덕 사 세트를 사용하는 것이 좋아 보이는데요. 미덕 사 세트는 크리티컬 확률 십이 퍼센트 증가라는 미친 옵션을 가지고 있고 지혜와 조합하면 하이라이트 사용 시 공격력 증가와 데미지 보너스를 얻을 수 있거든요. 주요 옵션은 월의 데미지 보너스, 성의 크리티컬 효과, 진의 공격력을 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카스미는 여러가지 옵션 덕분에 크리티컬 확률이 모자르지 않으니 성에는 웬만해서 크리티컬 효과를 끼시는 걸 추천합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카스미가 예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그렇지 사실 따지고 보면 한방딜은 P5X 누구도 따라할 수 없는 미친 데미지를 뽑아낼 수 있는데요. 다음 캐릭터는 윈드의 이격이라는데 풍속성이라 아마 몽타뉴와 같이 사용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까지까미였습니다.